네, 안녕하십니까. 불멸의 꼬파리 이대강입니다. 저 오늘부터 다시 기적의 푸시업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백 개부터 시작해서 세 개씩 다섯 개씩 조금씩 올려가다가 한 백사십, 아, 백사십 몇 개쯤 됐을 때부터, 어, 슬슬 안 올리기 시작하더니, 어, 그 다음부터는 기본만 제가 매일 하루에 스물네 개씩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스물네 개씩만 하다가, 어, 어떤 날에는 백 개 하기도 했는데 <clears throat> 다시, 어, 좀 에너지 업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루에 백 개 이상씩 꾸준히 할 수 있도록 한번 그렇게, 어, 체력과 멘탈을 한번, 어, 유지하고 더 강화시켜 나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매일 푸시업 백 개 이상이랑 매일 하루에 책 백 페이지 이상 읽는 것을, 어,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 팔십 페이지 정도는 책 읽었거든요. 이따가 자기 전에 열두 시 이전에 이십 페이지 정도만 더 읽고 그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백 페이지 책 읽기, 매일 백 개 푸시업 하기, 또 제가 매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매일 절운동, 절운동 절명상 백 번 하기를 하는데, 어, 사실 어제 안 해가지고요. 어제 못 해가지고요. 오늘 이백 배를 해야 하는데 그것도 자기 전에 꼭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이백 배를 꼭 하고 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clears throat> 백, 백, 백 중에서, 어, 푸시업 백 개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삼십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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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다. 아, 행복하다. 너무 좋다. 칠십 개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오십오 개! 오십오 개 했습니다. 육십오 개. 멈추지 말자. 포기하지 말자. 칠십오 개. 칠십오 개. 아. 아. 더. 아. 열다섯 개만 더. 열다섯 개만 더.
다섯, 열 개만 더, 열 개만 더. 백 개! 성공, 성공, 성공. 네, 이제 샤워하고 책 보고 절운동까지 하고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